학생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.
안녕하세요. 문정중학교 2학년 5반 8번 박지유입니다.
전 2학년 3반 8번 석연아라고 하고요.
2학년 5반 7번 박서연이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토론 어떻게 잘 이기셨나요?
아, 정말 험난했지만
네.
그래도
어떻게든
음,
해봤어요. 그래서 어쨌든 이기긴 했어요.
오, 이번이 첫 번째 출전인가요?
네.
아, 네.
첫 번째 출전인데 좋은 성적 거둔 것 같은데 소감 한 번씩 물어봐도 될까요?
일단 좋은 팀들하고 겨뤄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요. 견식을 많이 넓힌 것 같아서 참 보람찹니다.
이번 친구들이랑 이렇게 대회 나가는 것도 처음이었고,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본 것도 처음인데, 좋은 성적 얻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기뻤습니다.
첫 토론대회여서 정말 긴장 많이 했는데 열심히 준비한 만큼 성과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쁩니다.
네, 혹시 오늘 승리한 이유를 딱 한 가지만 뽑자면 어떤 것 같아요?
팀워크가 아무래도
아, 팀워크가 좋아서 평소에도 다 같이 친하게 지내나요?
네,
네.
어, 좋습니다. 그러면 본선에 임하는 각오 한 번씩 들려줄 수 있을까요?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꼭 우승해서 돌아오겠습니다.
좋은 성적 거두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